배우 김정화가 오랜 시간 후원한 딸의 결혼 소식을 전했다. 김정화는 칠 일 본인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천구 년에 여섯 살 아그네스를 처음 만나 스물일곱 살 때 엄마가 되었고 이천십삼 년 열 살이 된 아그네스에게 아빠를 선물해 주었다며 말문을 열었다. 그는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 성인이 된 아그네스에 대한 저의 후원은 끝났지만 여전히 저의 딸로 남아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스무 살의 천사 같은 아그네스가 어제 결혼을 했다고 그의 딸 아그네스의 근황을 전했다. 사진에는 구 년 전 김정화와 그의 남편 유은성이 함께 찍은 웨딩 화보 촬영 당시 모습이 담겼다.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두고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딸 아그네스와 함께 웨딩 화보를 촬영한 바 있다. 그 당시 열 살이었던 아그네스는 부모님 사이에서 행복하고 편안한 미소를 짓고 있다. 김정화는 곁에서 함께하지 못해 너무 속상하고 코로나가 괜찮아지면 바로 사위 보러 달려갈게라며 마지막으로 장모가 된 나. 축하해. 내 딸. 보고 싶다. 아그네스라는 말을 덧붙여 딸에 대한 애틋한 감정을 드러냈다. 한편 김정화는 지난 이천십삼 년 작곡가 유은성과 경혼해 슬하에 아들 두 명을 두고 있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